저 오준호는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 기본소득당 대선 후보로 오늘 선출되었습니다. 제게 이러한 영예로운 책무를 주신 당원 여러분께 감사합니다. 기꺼운 마음으로 이 책무를 수락하고 최선을 다해 이뤄내는 후보가 되겠다고 다짐하겠습니다. 제가 출마를 선언하며 이번 대선을 기본소득 대한민국, 기본소득 복지국가로 나아가는 단단한 발판을 만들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또한 이 대선을 기본소득 복지국가냐 아니냐, 기본소득이 있는 진보냐 아니냐를 정하는 선거로 만들겠다고 했습니다. 의혹 올림픽, 비호감 서바이벌 대선을 미래 어젠다를 놓고 경쟁하는 선거로 만들겠다 밝혔습니다. 그런데 이번 대선은 기본소득 대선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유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기본소득당 대선 후보로 저 오준호가 공식 출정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기본소득 베스트셀러 작가이자 기본소득 전문가입니다. 이러한 제가 모든 정당 후보들에게 과연 대한민국 전환을 위한 구상이 있는지, 그리고 기본소득이 없이 그러한 전환이 가능한지 따져 묻겠습니다. 정책 경쟁을 회피하고 표계산만 몰두하고 있는 거대 정당 후보들에게 저는 마치 지옥행을 고지하는 사자처럼 나타나 논쟁을 걸겠습니다. 이건 좀 반응을 하셔야 되는. 예, 안, 예, 안 보셨나요? 둘째, 윤석열 후보가 기본소득을 흉내내는, 하지만 매우 수준 높은 분배 정책을 제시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윤석열 후보는 단지 문재인 정부에 대한 불만의 반사체 노릇밖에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김종인 씨가 윤 후보의 총괄 선대위장이 되었습니다. 김종인 씨는 국민의힘 정강정책 일 호로 비록 짝퉁이지만 기본소득을 넣은 장본인입니다. 짝퉁 기본소득이든 다른 이름이든 윤 후보는 중도 유권자를 얻기 위해 과감한 소득보장 정책을 제시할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 이러한 두 가지 이유로 민주당 이재명 후보 역시 자신의 기본소득 정책을 진지하게 제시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윤석열, 김종인의 짝퉁 기본소득에 주도권을 빼앗기지 않으려면 자신의 약한 기본소득 정책이라도 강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대선은 윤석열의 짝퉁 기본소득, 이재명의 약한 기본소득, 그리고 오준호의 프리미엄 기본소득이 치열하게 경쟁하는 장이 될 것입니다.
이번 대선이 기본소득 정책 경쟁의 장으로 간다면 과연 누가 더 주목을 받겠습니까? 그렇습니다. 프리미엄 기본소득, 충분하고 해방적인 기본소득, 기본소득을 통한 대한민국 전환의 전망을 밝히는 저 오준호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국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여러분, 현재 대한민국의 시대 정신은 무엇이겠습니까? 기후위기와 불평등을 해결하고 어떤 위험에도 삶의 안정성을 보장하며 기술혁신의 결실이 모든 국민의 경제적 자유로 이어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 시대 정신을 어떻게 실현합니까? 그 대답은 바로 기본소득 대한민국입니다. 당신이 주인공인 나라 기본소득 대한민국을 저는 세 가지 측면에서 제시할 것입니다. 첫 번째는 충분한 기본소득을 권리로서 보장하는 나라입니다. 저는 차기 정부 임기 내에 일 인당 월 육십오만 원의 기본소득을 보장해서 빈곤과 불안에서 해방되고 자기 삶과 시간의 주인으로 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재원은 탄소세, 토지세, 시민세와 같은 기본소득 목적세로 마련하겠습니다. 기본소득 대한민국은 둘째, 좋은 삶을 위한 기본을 제공하는 나라입니다. 기본소득의 바탕 위에 꼭 필요한 기본권을 갖춰가겠습니다. 저는 그 기본권을 생태환경 기본권, 주거 기본권, 안전기본권, 참여 기본권, 먹을거리 기본권, 교육문화 기본권, 노동 일자리 기본권, 우애 기본권이라고 제시했습니다. 그리고 우애 기본권의 정책으로 생활동반자 제도를 이미 공약으로 발표했습니다. 기본소득 대한민국은 셋째, 사회 전환을 주도하는 혁신 국가입니다. 이를 위한 핵심 정책은 공유지분 배당입니다. 국가는 혁신의 개척자가 되어 민간에 과감히 투자하고 그 투자를 지분으로 확보하여 성과 배당을 받아 기본소득으로 국민에게 지급합니다. 국가의 지원이 지금처럼 기업과 가계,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양극화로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국민소득의 향상과 경제 선순환으로 이어지게 만들겠습니다. 저는 이러한 방식으로 정의로운 녹색 전환, 정의로운 디지털 전환을 반드시 이루겠습니다. 기본소득 대한민국은 기후위기와 불평등을 해결하는 나라입니다. 좋은 일자리를 차지한 사람만이 아니라 모든 시민이 삶의 안정을 기본권으로 보장받는 나라입니다. 당신이 누구든 나이와 성별, 장애 유무와 상관없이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나라입니다. 이러한 기본소득 대한민국을 여는 길을 저와 함께 도전해 보시겠습니까?
저와 함께 우리 모두가 삶의 주인공으로 사는 나라 만들어 보시겠습니까? 우리 각자가 나답게 살 수 있는 나라 같이 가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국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여러분, 저는 기본소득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필요하다면 그 어떤 정당도 그 어떤 후보와도 만날 것입니다. 저는 이 자리를 빌어 먼저 이재명 민주당 후보에게 만나자고 제안합니다. 이재명 후보는 모두의 몫은 모두에게 라는 기본소득 철학을 공유하고 성남시와 경기도에서 지역 화폐와 결합한 청년 기본소득 정책을 실시한 바가 있습니다. 지난 칠월에 이재명 후보는 전국민 연 백만 원, 청년 연 이백만 원이라는 기본소득 공약도 제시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재명 후보는 자기 자신을 하나씩 지워가기로 마음먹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국토보유세도 기본소득도 국민이 반대하면 하지 않는다는 하나마나한 말을 하면서 물러서고 있습니다. 리더라면 비전을 가지고 국민을 설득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지금 빠져나갈 구멍만 만들고 있는 것입니까? 이재명의 대표 정책이던 기본소득은 마치 마술사가 마술로 사라지게 하는 비둘기 같은 것이었습니까? 그렇게 이재명만 남고 기본소득은 사라져도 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기본소득을 해야만 탄소세, 토지세, 보편증세, 누진증세를 제대로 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탄소 배출을 줄이고 부동산 투기를 막고 부의 재분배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재명 후보와 저 오준호가 공감하고 있는 비전이 아니었단 말입니까? 만약 이재명 후보가 기본소득 실현의 의지가 있다면 만납시다. 기본소득의 목표, 비전, 경로에 대해서 일 대일로 토론합시다. 기본소득 복지국가 건설이라는 의제를 놓고 논쟁할 것을 논쟁하고 협력할 점이 있다면 협력합시다. 이재명 후보의 대답을 저 오준호는 기다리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여러분, 누구나 공정과 상식을 이야기합니다. 상식을 지키라고 하고 공정한 규칙을 준수하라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누구를 위한 공정이고 어떤 상식이 지금 통용되고 있습니까? 모두들 공정한 기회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좁은 문으로 너도 나도 달려들다가 서로 짓밟히고 있는 기회의 병목 사회에서 경쟁에 참가할 기회가 평등한 것이 과연 공정의 전부입니까?
위계 서열 사회로 들어가는 병목을 거부하고 병 바깥으로 나갈 기회도 주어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십 퍼센트도 되지 않는 대기업, 공기업 일자리를 표준으로 놓고 경쟁의 탈락자는 잉여인생 취급하는 사회가 상식적인 사회란 말입니까? 능력 있고 노력하는 사람은 누구나 기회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부모의 경제력에 따라 노동시장의 열악한 일자리를 거부할 수 있는 사람이 있고 그럴 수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윤석열 후보는 사법고시를 아홉 번 칠 때까지 부모의 뒷바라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저임금 아르바이트를 하다가 월세방에서 잠깐 자고 지쳐서 학교로 가는 청년에게 과연 기회가 똑같이 있는 것입니까? 부동산을 소유한 사람들은 자신의 재산을 자기 마음대로 사용할 권리를 주장합니다. 수십 년간 마을을 가꾸고 상권을 이뤄낸 사람들을 재개발이라는 명목으로 쫓아내고 저항하면 공권력으로 그들의 몸과 마음을 부수고 가둡니다. 이런 사회에 통용되는 상식이란 무엇이란 말입니까? 애초에 소유자가 만든 적이 없는 토지에 대해 그 지대와 불로소득을 당연시하고 보유세는 권리 침해라고 무시하는 이런 사회가 과연 정상적인 사회입니까, 여러분? 정부가 첨단 무기를 공개하면 많은 국민들이 자기 일처럼 자긍심을 가집니다. 그런데 그런 무기를 만든 나라가 왜 빈곤과의 전쟁에서는 이기지 못하는 것입니까? 왜 약자에게 가해지는 폭력을 막지 못합니까? 왜 아이가 부모에게 학대당하고 여성이 교제하는 사람에게 살해당합니까? 어째서 중증장애인이 혼자 있다 화재로 죽고 독거 노인의 시신이 한 달 만에 발견됩니까? 십 대와 이십 대의 자살률이 어째서 전시의 민간인 사망률보다 높단 말입니까? 저는 이러한 공정, 이러한 상식, 이러한 자긍심에 도전하겠습니다. 저는 위계 서열화된 일자리 경쟁에서 벗어날 수 있는 자유, 어떤 삶을 택하든 다른 사람과 비교당하지 않고 존엄하게 살아갈 수 있는 권리를 찾자고 주장하겠습니다. 우리에겐 공유한 부를 누릴 자격이 있고 공유부를 사유화하여 차지한 수익은 우리 모두에게 되돌아와야 한다고 주장하겠습니다. 저는 국가가 인간다운 생계 조건을 모두에게 조건 없이 보장하고 존엄한 삶을 위해 기본권 실현을 책임져야 한다고 주장하겠습니다. 아니, 이제 이런 것을 요구하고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제가 직접 여러분들과 함께 이 요구를 실현해내겠습니다. 그리하여 저는 이 시대의 새로운 정의를, 새로운 상식을, 새로운 시민의 자긍심을 세우겠습니다. 기본소득 대한민국이 새로운 사회계약이 되도록 만들겠습니다. 우리의 도전으로 이 모든 변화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